네. 안녕하세요. 주책연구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지금 출근하면서 이렇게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. 이 차에서 찍는 게 좀 이제 재밌고, 이제 제가 이제 출근하면서 좀 비는 시간이잖아요. 저 나름대로는. 그래서 이제 출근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찍어서 한번 올리려고요. 그래서 좀 유치하지만 주책연구소 안에 좀 작은 코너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, 출근길 톡톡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앞으로 출근하면서 꼭 주식 얘기만 한다기보다 이제 저도 이제 나름 한 햇수로 한 17년 차 정도 되는 직장인이니까 직장 생활하면서 느꼈던 점이라든지 아니면 주식 얘기 말고 제가 책 보면서 조금 공유하고 싶은 토막 경제 상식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라든지 요즘 이슈가 뭐가 있나 이런 거 해서 한 번씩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 나름대로 조금 유치하지만 와이프가 <laughs> 유치하다고 하더라고. 출근길 톡톡 어때? <laughs> 그러니까 좀 유치한데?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근데 밀어붙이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저 출근길 톡톡의 첫 번째 시간이고요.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바로 차입니다. 차. 또 차네요. 저번에 테슬라 그거에 대해서 주식 왜 못 샀나 이런 거 한번 올렸었는데, 오늘은 이제 자기 첫 차로, 인생의 첫 차로, 특히 사회초년생들 새 차를 살 것이냐 중고차를 살 것이냐 이런 고민 좀 해보지 않아요? 물론 돈 많으면 새 차 사는 게 좋죠. 근데 또 초년생이면 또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 후배들도 보니까 처음에 차를 살 때 중고차 살 것이냐 새 차 살 것이냐 좀 고민을 하더라고요. 제가 하는 말이 당연히 정답은 아니에요. 정답은 아닌데 저도 그런 경우를 겪었기 때문에 당연히 제 경험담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 출근길에 찍는 거가 특성이 이 편집을 못해요. 왜냐하면 이 계속 차 가는 거를 보여드리잖아요. 하나 또 찍고 있잖아요. 그러면 만약에 제가 컷 편집을 하면 탁탁 끊길 거 아니에요. 없던 차가 막 나오고. 그래서 아마 편집은 아마 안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말을 좀 버벅댈 수도 있고 뭐 얘기가 좀 <laughs> 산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걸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아까 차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. 내가 여태까지 어떤 차를 끌었었지? 저는 좀 차를 좀 많이 바꾼 편이라 한번 집에서 세보니까 여태까지 제가 총 8대의 차를 소유를 했었더라고요. 지금 횟수로 직장생활, 제가 학생 때는 당연히 차가 없었고 직장생활 시작하면서 이제 차를 사서 끌고 다니기 시작했는데 벌써 8대를 바꿨더라고요. 이 테슬라 모델 3가 8대째입니다. 저한테는. 그래서 조금 많이 바꾼 편인데 어떤 차가 있었는지 한번 보니까 제가 처음에 사회생활 처음 시작하고 나서 처음 샀던 차가 레조예요. 레조. 아세요? 옛날 그 GM대우에서 나왔던 그 LPG 차. LPG 차 그거를 600만원. 잠깐만요. 이거 오토파일럿 키고 레조 LPG 600만원 주고 처음에 샀었고, 그 다음에 차를 바꿨는데 스포티지 중고로, 레조도 중고였죠. 스포티지도 중고로 1250만원 주고 샀었고, 그 다음에 또 스포티지 팔고 몇 개월 좀 뚜벅이 하다가 이제 수입차 한번 사보고 싶다 해서 독삼사는 너무 비싸서 혼다 어코드, 요것도 몇 년 된 중고 2천만원 주고 샀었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와이프를 만났어요. 와이프 만나서 그때 이제 와이프가 끌고 다니던 차가 어쨌든 뭐 같이 이제 결혼했으니까 와이프가 끌고 다니던 차가 이제 닛산 큐브였어요. 와이프한테 물어보니까 한 3천 가까이 주고 그 큐브를 샀다고 하더라고요. 비싸죠, 생각보다. 큐브 좀 작은 차인 줄 알았는데 하여튼 큐브를 샀었고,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혼다 어코드를 처분을 하고 폭스바겐 제타 디젤 1.6 그거를 한 친구가 그 당시에 폭스바겐 딜러로 있어서 좀 싸게 할인을 받아서 2,700만 원에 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요 폭스바겐 요 제타를 처분을 하고 샀던 게 현재까지 운용하고 있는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를 사서 그때 한 약 6천만, 한 5,800 할인 조금 받고 해서 할인 별로 없었는데 조금 받아갖고 한 6,000, 5,800 그 정도 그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직장을 여기 조금 영종도에 있는 데로 옮기면서 좀 출퇴근 거리가 확 늘어나서 좀 차를 또 샀죠. <laughs> 그때 연비 좋은 차 좀 한번 사고 싶어 갖고 그때 벤츠 A클래스 그 당시에 한 2350, 2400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A클래스가 연비 진짜 괜찮았어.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하면 평균 연비 그 공인연 그 뭐냐 트립 컴퓨터상에 찍히는 연비가 막 20, 한 2, 3km까지 찍히고 그랬으니까 연비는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A클래스 처분하고 지금 산 게 이 지금 끌고 다니는 이 테슬라 모델 3입니다. 야, 모델 3는 한 그 국가보조금 1350만원, 인천, 이게 지역별로 달라요. 인천은 1350이 나오거든요. 이 테슬라가 이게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요 등급은 5350 정도예요. 5300 조금 네, 50 정도인데 국가보조금, 지자체 보조금 합쳐갖고 한 1350 나오거든요. 그거 받으니까 한 4천만 원 정도, 거기다 세금 한 200만 원 정도 해서 한 4,000, 4,200 주고 지금 테슬라 모델 3를 제가 출퇴근하고 이렇게 평소에 쓸 때 타고 다니는 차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지금까지 제가 탔던 차고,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닛산 큐브, 제타, 디스커버리 스포츠, 지금 타고 있는 거는 새 차로 샀어요. 새 차로 샀는데 제가 처음에 사회생활 처음 시작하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레조하고 스포티지, 세 번째 차의 혼다 어코드까지는 제가 계속 중고를 샀거든요. 근데 제가 왜 중고를 샀냐? 저는 진짜 중고차론자였어요. 친구들 중에 이제 새차, 차 딜러들이 있는데 나는 새 차 산 거 이해를 못 하겠어. 사면은 바로 감가되고 중고차 바로 되는데 그걸 뭐하러 사지? 막 그럴 정도였어요. 그때 친구가 농담으로 야, 너 같은 놈들만 있으면 나 뭐 먹고 사냐? <laughs> 막 이랬던 것 같아. 뭐 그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, 근데 저는 그럴 정도 중고차 론자였어요. 왜냐하면 제가 중고차를 처음에 이렇게 살려고 했었던 이유는, 또 세 번째 차까지는 계속 중고차를 샀던 이유는, 이 제가 차를 살려고 하면 저한테 제가 생각한 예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 정해진 금액대, 예를 들어 2천만 원이면 2천만 원, 이렇게 정해진 금액대가 딱 예산으로 잡혀 있으면 그 금액에 맞춰서 차를 사려면 새 차보다는 당연히 중고차가 감가가 되고 싸니까 중고차를 사면은 새 차를 사는 것보다 더 한 단계 높은 등급을 살 수 있는 거예요.
제가 예를 들어 2천만 원이 있어요. 그거를 차로 살려고 예산을 잡아놨는데, 그러면 새 차 살려면 아반떼 정도잖아요, 우리나라 차로 보면은. 근데 중고차를 보면은 한 소나타까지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식이죠. 그래서 예를 들어 그래도 나는 준중형보다는 중형차 사고 싶어. 근데 2천만 원밖에 없어. 그러면 이제 중고차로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좀 그랬었어요. 그랬었고, 이제 두 번째는 한마디로 싼 거죠. 중고차가 당연히 싸니까 새 차를 사는 경우에 비해서 이제 이렇게 세금, 취등록세도 싸지겠죠. 그 보험료도 싸지겠죠. 1년 내는 세금, 그것도 이제 세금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배기량 따라 다르지만 또 연식에 따라 갖고 조금씩 할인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세금도 좀 싸지고, 어쨌든 모든 비용이 조금씩은 싸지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중고차를 좀 선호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가지 이유가 저는 더 있는데, 장점이죠. 이거는 바로 받을 수 있다. 제가 중고차 여태까지 그러면 레조 샀었죠, 스포티지 샀었죠, 어코드 샀었죠, A클래스 샀었죠. 이렇게 네 번을 중고차를 사본 거잖아요. 그러면 정말 그냥 중고 매매상 가서, 아니 저는 개인 직거래는 해본 적이 없어서, 중고 매매 보통 SK 엔카에서 샀던 것 같아요. 중고 거래상 가서 외관 이렇게 보고 이 차 마음에 들어 그러면은 돈 탁 주면 바로 킵 탁 줘요. 그러니까 그날 마음에 들면은 그날 바로 그냥 집어올 수 있는 거예요, 차를. 그러니까 신차는 막 인기 많으면 몇 달 기다리고 하잖아요. 인기 없어도 인도받는 데까지 다만 며칠이라도 걸릴 거고, 이제 중고차는 그런 거 없습니다. 가서 보고 마음에 들어 돈 내, 바로 받아. 요런 프로세스예요. 그것도 저한테는 성격이 그렇게 급한 편은 아닌데 <laughs> 그런 거를 좋아했네요, 지금 생각해보니까. 그래서 좀 중고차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요즘에는 이제 중고차를 이제 주변에서 누구 차 산다 그러면은, 아, 새차 사, 새차 사 막 이러거든요. 근데 또 그렇게 제 생각이 바뀐 이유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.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, 이 중고차도 감가가 장난이 아니에요. 제가 조금 제 매매 방식이 잘못된 걸 수도 있죠. 항상 중고차 판매 그 업자한테 샀고 또 업자한테 팔았어요. 그럼 당연히 그분들은 팔 때도 마진을 남겨야 되고 사올 때도 나중에 마진을 고려해서 사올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중고차, 이게 중고차도 감가가 만만치 않아. 레조는 처음에 중고차 레조 샀을 때는 600만원 주고 사서 한 1년 반 끌고 다니고 500에 팔았거든요. 이거는 나쁘지 않게 파는 것 같아. 근데 스포티지 1250만원 주고 사서 이거 한 3년 정도 탔어요. 이 스포티지가 내가 제일 오래 끈 차네, 지금 생각해보니까. 지금 거의 디스커버리 스포츠도 3년 넘었으니까 디스커버리 스포츠랑 스포티지 거의 삐까삐까하게 오래 탔는데, 스포티지 한 3년 타고 나니까 그게 제가 한 600인가 받았던 것 같아요. 1250만원 주고 사서. 중고차도 보통 3년 타면은 거의 반까지는 아니어도 한 40%는 까이잖아요. 중고차도 그 정도 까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혼다 어코드, 이거는 제가 2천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. 근데 제가 1년 2개월? 하여튼 1년 6개월은 안 탔어요. 1년 한 2, 3개월 타고 팔았는데 제가 한 1,300, 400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1년 만에 한 700이 확 까인 거죠. 새 차도 그 정도 까이나? <laughs> 하여튼 빨리 팔려면은 제가 근데 돈이 급해서 막 파는 적은 없었는데 뭐가 그렇게 급했는지 이렇게 팔았더라고요.
2,750원이 지불되었습니다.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.
A클래스도 제가 2,400에 샀었는데 이것도 2년 못 탔어요. 2년 안 탔는데 이것도 1,200. 2,400인데 1,200. 야, 이거는 근데 스토리가 있어요. 제가 신호대기 중에 뒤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코란도로 그냥 신호 저는 정차하고 있는데 그냥 제 뒤를 때려 박았어요. 그때 깜짝 놀랐어요. 신호 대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꽝 하더니 뒤에 아줌마, 근데 제 차 받고 나서 나오지도 않아. 그 아줌마도 약간 무서웠는지 안에서 벌벌 떨고만 있고 나오질 않더라고. 내가 먼저 나가서 아줌마 뭐 하세요? 나오셔야죠. 막 그랬던 것 같아. 하여튼 그런 사고가 있다 보니, 사고가 있어서 좀 그렇게 감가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엄청나잖아요. 2년도 안 탔는데 1200만 원이 훅 빠졌으니까 막 억울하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어쩌겠습니까. <laughs> 그 돈밖에 못 주겠다는데 오니까 저도 차에 관심은 많지만 이 메카닉적으로 제가 아는 건 없잖아요, 기술적으로. 그러니까 와갖고 무슨 엔진 소리가 이상하다는 둥 어쩌다는 둥 얘기를 하는데 내가 알아야지 뭘 얘기를 하지. 그래서 중고차도 감가율이 만만치 않다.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중고차를 몇 대 끌어보니까 중고차는 확실히 중고라서 그런지 몰라도 실증이 날 확률이 굉장히 높더라고요. 실증 나. <laughs> 좀만 타면은. 근데 새 차는 안 그랬던 것 같아요. 요거는 개개인마다 너무 다른 얘기니까 그냥 제 경우를 말씀드린 겁니다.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안 그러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중고차도 한 4대 사보고, 새 차도 이렇게 4대를 사봤는데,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, 이제 사회초년생, 이제 처음으로 새 차를 사려고 고려하시는 분들, 물론 저번에 제가 존리 대표님 영상 올렸잖아요. 존리 대표님은 그렇게 얘기하시죠. 차 사지 말라고. 우리나라 대중교통 시스템 얼마나 잘 돼 있는데 뭔 차를 사냐. 그냥 대중교통 타고 다녀라. 맞아요. 차 사면은 돈이 많이 듭니다. 이게 차 사는 금액뿐만이 아니고 기름값, 톨비, 보험료, 유지보수비 다 합치면 이게 돈이 장난이 아니에요. 정말 돈을 모으려면 정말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게 가능하시다면 조금 불편하셔도 차 구입은 가능한 한 뒤로 미루는 게 맞는 거는 같아요. 이런 얘기하면은 또 이렇게 얘기하실 거야. 아니, 자기는 살 거 다 사놓고선 남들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하냐? 막 이렇게 <laughs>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, 어쨌든 오늘 제 영상은 그런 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차를 사기로 마음을 먹으신 분들, 또 차 사고 싶잖아. 솔직히 남자들은 또 데이트도 하고 막 저는 차를 산다는 행위 자체가 나 자신의 기동성을 굉장히 높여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예를 들어 밤에 어디 가고 싶은데 막 택시도 잘 안 잡히고 그러면 차 있으면 후다닥 갔다 올 수 있고 뭐 그런 거. <laughs> 예. 그러니까 하여튼 차를 사려고 딱 결심하신 분들, 이제 얘기를, 그런 분들 경우에 새 차냐 중고차냐 고민이 되시면 내 인생의 첫 차다 요럴 때는 저는 중고차를 좀 권합니다. 왜냐하면 처음에 운전도 약간 서툴고 차를 렌트카로 몇 번 몰아서 여행 다녀본 거랑 내 차를 소유하는 거랑은, 차도 엄연한 재산이잖아요. 이 소유하는 거랑은 또 약간 틀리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중고차, 제 생각에는 내 연봉의 한 3분의 1 정도, 내 연봉이 3천만 원이다 그러면 한 1,000만 원 정도 되는 중고차, 거기서 조금 왔다 갔다 한 1,200? 뭐 요 정도? 그 정도 되는 중고차를 사서 한 2, 3년 끌어보시고, 차를 사서 내가 과연 이 차를 사서 얼마나 활용이 되는지, 뭐 평일에도 출퇴근용으로 잘 쓰고 있는지, 뭐 차의 어떤 점들이 내가 더 필요한지, 아니면 어떤 부분이 더 옵션이 더 좋은 차가 나한테는 더 맞겠다, 이런 거를 좀 2, 3년 동안 느껴보시는 거죠. 느껴보시고 나서 이제 2, 3년 정도 타시고 정말 마음에 드는 차가 있다던가 그런 차가 이제 생각이 드시면 그때 좀 새 차를 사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제가 지금 다니는 직장에 이제 친구들도 다 새 차를 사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새 차 사고 싶은가 봐요. 중고차는 또 그리고 잘 고르지 않으면 정말 독박 쓴다. 예를 들어 뭐라고 그러죠? 그거 덤터기 쓴다? 뭐 그러잖아요. 눈탱이 맞는다 막 그러죠. 그럴까봐 좀 중고차를 꺼리시는 것 같은데, 중고차를 좀 잘 알아보셔서 잘 살 수만 있다면야 좀 중고차를 처음에는 사시고 나중에 좀 새 차를 사시는 거를 저 같은 경우는 권할 것 같아요. 누가 저한테 물어본다면. 근데 이제 새 차를 살 때도 제 추천은 사회생활 별로 안 되셨으면, 아직 사회생활 초년생이니까 이렇게 연봉이 높거나 뭐 이제 사회생활 하고 2, 3년 중고차 끌었으면 이제 막 사원 말 대리 달기 전 막 요 정도일 것 같은데, 그러면 아직 그렇게 모아둔 돈도 많지는 않을 거고 막 연봉이 막 이렇게 많이 올라 있지는 않을 거니까 이제 자기 본인 연봉보다는, 내 연봉이 3천이면 3천보다는 좀 싼 차, 내 연봉은 넘지 않게 새 차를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다 알아요. 저도 다 좋은 차 사고 싶죠. 다 수입차 사고 싶고. 하지만 그래도 나중에 밝은 미래를 위해서는 안 사는 게 좋지만, 정말 사고 싶다면 그 정도로 해서 차를 구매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네, 이제 거의 다 왔는데, 오늘도 이게 처음에 이거 찍기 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야지, 조리 있게 얘기해야지 막 이런 게 있는데, 또 막 찍다 보면은 막 계속 말이 끊어지지 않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말 저 말 막 뒤죽박죽 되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. 저도 조금씩 이렇게 계속 찍다 보면은 이런 것도 많이 발전하겠죠? 그렇게 되리라고 <laughs> 믿습니다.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까 결론은 중고, 처음엔 중고, 나중엔 새차. 네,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소중한 시간 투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